안녕하십니까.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지난 시간은 비영리법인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비영리법인의 수익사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비영리법인은 공익목적으로 설립하는 단체라고 했습니다. 비영리법인은 수익사업, 돈을 버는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비영리법인도 돈을 버는 수익사업을 할 수 있다입니다. 다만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조건입니다. 비영리법인의 목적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비용 조달 목적으로 수익사업이 가능합니다. 가령 청소년 상담이라는 목적 사업을 수행하는 사단법인이 있어요. 청소년 상담이라는 그 사업을 수행하려면 상담사를 채용을 해야 되고요. 채용을 한다라고 하면 인건비가 들 것이고, 그 상담하는 공간 확보를 위해서라면 임차료를 지급해야 되고 사무기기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회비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수익사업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익사업의 종류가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 가령 스터디 카페도 할 수 있고, 일반 카페를 운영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료 상담을 해도 되고, 상담과 관련된 출판 업무를 해도 되고, 제조업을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입니다. 수익사업을 통한 이익이 회원에게 분배돼서는 안 되는 거죠. 수익사업을 통해서 얻은 이익은 청소년 상담이라는 목적 사업에 드는 비용에만 지출할 수 있고요. 그 회원들에게 성과금이나 보너스나 수당으로 지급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 회원들이 목적 사업에 직접 참여하는 경우에는 인건비라든지 수당을 지급할 수 있겠죠. 무슨 복지회라는 단체가 있었어요. 사단법인인데요. 이 단체는 장애인들에게 주거시설을 제공하거나 식사 제공을 하고, 장애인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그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체였는데요. 사업을 진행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물론 회원들한테 회비도 걷지만 회원들 회비로는 한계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수익사업을 진행하는데요. 어떤 수익사업을 했냐면 옷을 만드는 일을 했어요. 체육복을 만들어서 관공서에 납품을 했고, 조명 제조업을 별도로 운영을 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입으로 장애인들에게 주거를 제공하고 식사 제공하고 이동 편의를 제공하는 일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항은 비영리법인도 수익사업을 할 수 있고 수익사업의 종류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의 개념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